자다가 냉장고 앞에 문 연 채로 그냥 앉아서 손으로 반찬 같은 걸 막 집어 먹고.
깊은 잠, 3단계 잠에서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희한하죠.
비명을 지르면서 욕을 하면서 어쩔 때 옆에 사람 때리기도 하고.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계속 굴러다니고 막.
사실은 이게 자고 있는 중이거든요.
운동도 하고 컴퓨터도 해보고 억지로 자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죽지도 않는 병이고 낫지도 않는 병이고.
수면장애도 종류가 여러 가지지만 그 사이에 심장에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뇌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환자는 나중에 죽게 되는 거죠.
이런 병이 왜 그렇게 생긴 병인지 그 원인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 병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김 씨는 15년째 밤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남자나 누가 하여튼 와가지고 뭐를 이렇게 가져가는 꿈 꿔요. 그 도둑을 꼭 잡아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잡는다고 하다가 그냥 잡는 그 행동을 취하는 거죠. 근데 밖에서 보면은 아닌데.
잠든 지 1시간도 안 돼 이상한 꿈에 시달리다 잠이 깬다는 김 씨. 더 큰 문제는 김 씨가 꿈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너무 서서 뛰어내리나 봐. 팍 뛰어내리다 보니까 쿵 하고 그냥 바지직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파서 정신 들고 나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또 내가 또 이랬구나 싶더라고요.
김 씨는 누군가를 잡으려고 뛰어가는 꿈을 꾸면서 실제로 침대에서 뛰어내려 발가락 2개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내가 또 뭐 귀신이 씌었나 뭐 또 그런 데도 가서 많이 물어보고 하면 비방하라고 해가지고 저기 헛개나무 같은 거 저렇게 구석탱이에 갖다 놓고.
무속인에게 의지해받고 혹시 잠이 깊이 들면 괜찮을까 싶어 수면제도 사다 먹어봤지만 이상 행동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이런 증상에 계속 시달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큰 사고를 당할까 봐 걱정이라고 합니다.
잘 때 옷을 막 이렇게 벗고 자잖아요. 그러다가 밖에 내가 가서 잘 확인을 하는데 현관문을 그냥 그 상태로 저 <laughs> 나갈까 봐 겁나 길거리로. 미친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 순간은.
딱 일어났을 때 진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음식이 이제 배에서 썩고 있는 느낌?
20대 중반의 회사원 박수진 씨 역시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나타났다는 자신의 이상 행동을 호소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렇게 초콜릿 같은 게 이렇게 베개나 이불에 막 묻어 있어서 알았는데,
그녀는 자다가 먹습니다. 물론 대부분 기억을 못합니다.
보통은 누워서 먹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아니면 뭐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는 경우도 있고, 그 친구가 자다가 옆에 없으니까 뭐 하나 이러고 찾아봤더니 냉장고 앞에 문 연 채로 그냥 앉아서 손으로 반찬 같은 거 막 집어 먹고 있다고 있었다고 되게 많이 놀랬다고 얘기를 하고요.
10번 중 8번은 자다가 먹은 기억이 안 난다는 수진 씨.
완전 비몽사몽간에 먹을 때도 분명하게 알아요. 내가 이걸 먹으면 분명히 후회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힘들고 기분도 너무너무 나쁠 거란 걸 아는데 그 컨트롤이 안 돼요.
이런 증상 때문에 위장병과 충치도 더 심해졌고 근래에는 잠이 무서워져 불면증에까지 시달린다고 했습니다. 물론 직장 생활에도 지장이 많다고 했습니다.
말똥말똥한 정신으로 있는 시간이 정말 몇 시간 안 되는 것 같아요. 회사에도 이렇게 침실이 따로 있어서 이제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딱 30분만 자야지. 그러고는 가서 자고 일어나면 한 3시간 자고, 막 전화가 5통, 6통이 와도 몰라요.
병원을 찾은 김영신 씨는 매우 긴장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꿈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증세에 시달려왔습니다.
들어갈게요. 환자 왜 그러시는지. 근데 기억을 하세요?
싹 다 기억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뭐 중요한 포인트 있잖아요. 내가 이제 뭐를 봐가지고 움직였다는 거.
잘 때는 우리가 손꼽을
분명히 꿈에서 한 행동이 현실에서 일어난다는 김 씨. 수면 시간, 김 씨의 뇌파는 정상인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뇌 한쪽에서는 꿈을 꾸라는데 다른 쪽에서는 잠을 깨우고 있습니다.
보세요. 코르셔 수도 없이 깹니다. 본인이 3초 이상 깨는 건 깬 줄 알아요. 근데 3초 이하 깬 거는 본인은 혼수 상태로 자는 거예요. 깨는 뇌파하고 자는 뇌파가 중간에 같이 섞여 나오니까 본인이 자는 것도 아니고 깨는 것도 아니고 약간 비몽사몽으로 움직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잠의 규칙이 완전히 깨지면서 꿈과 현실이 섞이는 겁니다.
수면이 원래는 1단계 자고 2단계 자고 3단계, 4단계 규칙이 있는데 규칙이 다 망가졌어요. 환자분은 흥분한 뇌파가 나오면 꿈수면이 분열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꿈 내용을 헷갈려요. 그 다음에 꿈대로 움직일 수 있는 꿈행동 장애도 생길 수 있고요.
이런 증상을 이른바 램수면 행동장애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꿈에서 축구를 하다가 실제로 벽에 헤딩을 하는 경우입니다.
꿈에서 옆에 도둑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도둑과 싸워야죠. 옆에 있는 사람 때리는 겁니다. 깨보면 자기 옆에 있던 베드 파트너는 <laughs> 만신창이 돼 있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 팔이 부러져 있고, 왜냐면 벽을 쳤으니까.
축구 꿈꾸다가 벽을 한번 쳐본 적은 있는데.
단기적으로 생기는 거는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라 보고 넘어가요.
아, 그럼 그 사람들이 이게 계속 이런 거예요?
네, <laughs> 그렇죠. 주기적으로 그러는 거죠.
취재진은 램수면 행동장애를 앓고 있는 또 다른 환자를 만났습니다.
다른 환자분들도 비슷한.
30대 여성인 이 환자의 자는 모습입니다. 꿈에서 무슨 일이 생겼는지 잠꼬대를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어쩔 때 옆에 사람도 때리기도 하고.
잠꼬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거나 그러면 약간 이상, 정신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혹시 몽유병은 아닐까? 그러나 램수면 행동장애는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몽유병 환자는 자신의 행동이나 꿈을 기억하지 못하는 반면 램수면 행동장애 환자는 꿈의 내용을 기억합니다. 물론 램수면 행동장애 역시 그냥 넘기기에는 심각한 병입니다.
뭐가 제일 문제가 되느냐면 안전이죠, 안전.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아파트에 사시는데 꿈을 꿨어요. 불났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창문 열고 뛰어내려야죠. 창문 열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를 숨기려고만 하는 게 현실입니다.
몽유병 하면은 미쳤다 그러잖아요. 미친 병 좀 취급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남들한테는 얘기하기 싫죠.
그러나 남 모르게 한다고 치료를 하지 않는다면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 치매나 파킨슨씨 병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꿈행동 장애는 뭘 시사하냐면, 그러니까 15년, 30년 뒤에 꿈행동 장애 보인 사람 30%가 파킨슨병이나 치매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검사 결과 김 씨는 꿈과 현실을 헷갈리는 램수면 행동장애 외에 또 다른 몇 가지의 수면장애가 있었습니다. 코를 골고 숨을 안 쉬고 다리를 떨고 자는 동안 자신도 모르게 뭔가를 먹는다는 박수진 씨.
자다가 냉장고 앞에 앉아서 손으로 반찬 같은 거 막 집어 먹고.
지금 3단계 수면에서 자고 있거든요. 깊은 잠 자고 있어요. 이게 3단계 수면입니다.
깊이 잠든 수진 씨가 뒤척이는가 싶더니 테이블 위 과자의 포장을 뜯습니다.
그녀는 깼을까? 눈을 잠깐 떴다가 감았지만 뇌파는 그녀가 깊은 잠을 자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깊은 잠이 있으면서 이 먹는 걸 뜯고 있습니다, 지금.
이젠 과자를 입에다 가져가고 씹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에서도 진짜로 안 깼을까? 뇌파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깊은 잠, 3단계 잠에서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희한하죠, 그죠?
수진 씨가 씹는 동안 잠깐 잠이 깨는 뇌파가 나왔지만 기억하지 못하거나 얼핏 기억이 남을 정도의 짧은 순간입니다.
소파 보이죠? 이거 깬 게 아니라 이 잠든 상태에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입으로 음식이 들어갈 때 약간 살짝 깨요, 여기서. 살짝 깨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잠에 빠져듭니다. 가 있어야 돼요, 동시에.
수진 씨는 잠든 상태에서 뭔가를 먹는 이른바 수면 중 섭식장애.
본인이 다음날 아침에 이제 수면 상태에서 먹은 경우는 기억을 전혀 못하고, 살짝 깬 경우는 이제 어설프게 이제 자기가 먹은 걸 기억을 하는데, 그걸 자기가 뭐 자제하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이 증상은 주로 젊은 여성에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수진 양 역시 램수면 장애를 앓고 있던 김영신 씨처럼 수면장애 증상을 2개 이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코를 골고 숨을 안 쉬고 다리를 떨고 하루에 한두 시간도 못 자는 불면증을 호소했던 이영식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검사 당일에도 잠이 들지 못해 수면제를 먹었다고 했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집에 하고 어떠세요?
똑같았어요.
수면 검사할 때
오히려 더 아주 갑갑하고.
그러나 할아버지의 짐작은 틀렸습니다. 할아버지는 4분 만에 잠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잠은 금세 드셨어요.
네.
4분마다 잠이 들었다가 깬 상태로 중간에
할아버지가 모르고 있던 게 또 있었습니다.
거의 코골이 많이 안 고세요?
그렇게 심하잖아.
반평생 함께 주무신 할머니도 몰랐던 겁니다. 할아버지의 문제는 본인의 생각과 달리 잠은 금방 드는데 금방 깬다는 것이었습니다. 숨을 못 쉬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래 정상적으로는 숨을 이렇게, 여긴 그래프가 크잖아요. 이렇게 쉬셔야 되는데 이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지금.
이따 전화해.
수면 무호흡증. 그것 때문에 전부 다 깨시는 거예요.
할아버지의 경우 약 3분에 한 번꼴로 호흡을 멈췄고 놀란 뇌가 그때마다 잠을 깨웠습니다. 게다가 할아버지는 잠을 걱정하면서 불면이 일상으로 악화됐습니다.
잠을 못 자서 많이 고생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밤에 잠자는 데 대해서 상당히 불안감이 있으실 거예요. 오늘 또 잘 자고 또 중간에 깨면 어떻게 자나. 그런 불안감이 축적돼가지고 만성 불면증이 이제 같이 생기신 거예요.
본인도 부인도 몰랐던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잘 때 다리를 자꾸 떠세요, 이렇게. 이거를 주기적 사지 운동증이라 그러거든요. 그것 때문에도 잠을 좀 못 자세요.
수면 중 다리를 떠는 이 증상은 65세 노인 2명 중 1명에게서 나타날 만큼 흔한 증상입니다. 할아버지는 1시간에 14번이나 다리를 떨고 그중 6번은 잠을 깼습니다. 할아버지 역시 다른 환자들과 비슷하게 세 가지 증상의 수면장애 증상이 있었습니다. 코를 골고, 숨을 안 쉬고, 다리를 떨고. 잘 때마다 다리가 저려 관절염 치료에 하지 정맥류 수술까지 받았던 안춘자 씨. 그녀를 잠 못 들게 한 잠의 불청객은 무엇이었을까?
보통 얘기하는 하지불안 증후군이 아주 전형적인 증상을 갖고 있고 증상도 아주 심하신 분이십니다.
안춘자 씨가 앓고 있는 하지 불안 증후군은 자려고 할 때 다리에 통증을 느껴 잠이 들기 힘든 증상입니다. 수면장애의 대표적 질환이지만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병입니다.
20세 이상 성인의 7.5%가 하지불안 증후군에 맞는 증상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 진단을 받은 환자는 한 10%밖에 안 되고 나머지 90%는 진단도 못 받고 치료도 당연히 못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워낙 최근에 알려지다 보니 진단조차 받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수면의학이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의사들이 수면의학에 대해서 강의나 교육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수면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의사들도 찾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고.
코를 골고 자면서 숨을 안 쉬고 다리를 떠는 각종 수면장애. 주변에서 흔히 보이는 이런 사람 가운데 꿈과 현실을 헷갈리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자다가 일어나서 먹는 사람이 끼어 있습니다. 자신도 함께 자는 남편, 부인도 모르는 병. 수면장애라고 통칭되는 이 질환들은 국내에서도 치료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현대인의 병입니다.